매일 아침 올리브유 한 스푼씩 드시나요? 혹시 건강을 위해 좋은 기름을 챙겨 드시는 분이라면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바로 그 습관이 여러분의 간을 조용히 지치게 하고 기억력까지 떨어뜨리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적 없으셨나요? 건강에 좋다는 기름을 열심히 챙겨 먹는데 오히려 속이 불편하고 이유 모를 피로감이 계속되는 경험 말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무겁고 방금 했던 말을 잊어버리는 일이 점점 잦아지진 않으셨나요? 저는 이십삼 년간 지방 대사와 뇌 건강을 연구해온 장재훈입니다. 솔직히 예전에는 저도 기름만 좋은 걸로 고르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 들기름, 참기름만 잘 챙기면 건강은 자동으로 따라온다고 믿었죠. 하지만 수백 명의 분들을 직접 만나면서 완전히 다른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문제는 기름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반복하는 몇 가지 습관 때문이었습니다. 좋은 기름도 잘못 다루면 독성 물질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게 가장 무서운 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찬장에 있는 기름병, 오늘 저녁 요리할 때 쓸 그 기름이 안전한지 확신하실 수 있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당장 바꿔야 할 습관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기름 때문에 고생하셨던 경험이 있으시거나 지금 비슷한 증상을 겪고 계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얼마 전 상담했던 분 중에 건강을 누구보다 꼼꼼하게 챙기던 분이 계셨습니다. 바로 서울에 사는 칠십사 세 박춘성님이었습니다. 박춘성님은 가족 건강을 위해 아침마다 올리브유 한 스푼을 꼭 챙겨 드셨고 좋은 기름이라는 말만 들으면 바로 바꿔 쓰는 정말 성실한 분이셨습니다. 주변에서도 건강관리를 정말 잘하신다고 칭찬이 자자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유 없는 피로감이 깊어지고 속이 자주 답답해지기 시작했다고 하셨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도 특별한 문제는 나오지 않았고 그저 나이 탓이려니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점점 기억력도 예전만 못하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증상이 계속되자 결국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식습관을 자세히 확인해 보니 기름 자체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박춘성님이 매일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를 그대로 마시는 습관, 그리고 큰 병으로 사서 오래된 기름을 아깝다고 계속 사용하는 몇 가지 작은 행동이 겹치면서 몸이 조용히 지쳐가고 있었던 겁니다.
좋은 기름도 잘못 다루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그때 너무나 생생하게 확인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드릴 말씀이 오늘 이야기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박춘성님은 제 조언을 듣고 기름을 마시는 습관을 바로 멈췄습니다. 그 뒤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겨우 이 주 만에 속 불편함이 크게 줄어들었고 한 달쯤 지나자 아침에 느끼던 피로감도 많이 사라졌습니다. 기억력 저하로 겪던 답답함도 서서히 개선되기 시작했고 무엇보다 본인 스스로 몸이 가볍다는 걸 체감하셨다고 합니다. 저도 그 모습을 보며 기본의 힘을 다시 한번 절실히 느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히 알게 됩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기름 사용 습관의 문제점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요리할 때 팬에서 연기 나본 적 있으시죠? 그게 바로 위험 신호입니다. 기름마다 버틸 수 있는 온도가 다 다릅니다. 이걸 우리는 연기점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온도를 넘어서면 아무리 좋은 지방이라도 빠르게 파괴되기 시작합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 같은 경우는 연기점이 백육십 도에서 백구십 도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센 불로 팬을 달구면 온도가 순식간에 이백 도를 넘어가 버리죠. 스페인에 있는 한 연구팀이 정말 놀라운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기점을 넘긴 기름에서 독성 물질이 수십 배나 증가했다는 겁니다. 알데히드라는 물질인데요. 이게 몸속에 쌓이면 간을 지치게 하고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물질들이 뇌 세포까지 손상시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칠십 세 김용만님 사례를 말씀드려 볼게요. 김용만님은 건강을 위해 비싼 올리브유를 구입해서 매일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항상 강한 불에서 빠르게 조리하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볶음 요리를 할 때도 팬을 먼저 확 달군 다음에 기름을 붓고 재료를 넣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속쓰림과 피로감을 자주 호소하셨고 소화도 예전만 못하다고 느끼셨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는 약불에서만 사용하시고 튀김이나 고온 조리가 필요할 때는 연기점이 높은 포도씨유나 해바라기유를 쓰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연기가 나거나 탄 냄새가 나면 즉시 조리를 멈추는 겁니다. 그게 이미 기름이 망가졌다는 신호거든요. 여러분도 평소 요리할 때 불 세기를 어떻게 쓰고 계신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튀김 기름 아껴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한번 쓴 기름을 걸러서 보관하시나요? 한번 튀김에 쓴 기름을 아깝다고 걸러서 다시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한번 튀긴 기름은 이미 산화와 분해가 깊게 진행된 상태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깨끗해 보여도 내부적으로는 이미 구조가 완전히 바뀌어 있는 거죠. 미국 일리노이에 있는 한 연구팀이 충격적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재사용한 기름에서 독성 물질이 무려 백 배나 증가했다는 겁니다. 특히 반복해서 가열할수록 트랜스 지방과 과산화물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런 물질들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 간에 엄청난 부담을 주고 혈관 건강도 나빠뜨립니다. 칠십팔 세 신광호 님도 비슷한 경우였습니다. 신광호 님은 튀김 요리를 좋아하셨는데 기름이 아까워서 한 번 쓴 기름을 걸러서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다음에 또 쓰시곤 했습니다. 처음엔 별 문제 없어 보였는데 점점 간 수치가 오르기 시작했고 피로감도 심해졌습니다. 검사를 받아보니 간 효소 수치가 정상보다 훨씬 높게 나왔습니다. 해결책은 명확합니다. 튀김에 쓴 기름은 아깝더라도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색이 진하게 변했거나 걸쭉해진 기름은 즉시 폐기하셔야 합니다. 기름 한 병 아끼려다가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혹시 지금 집에 재사용하려고 남겨둔 기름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찬장 속 기름병 언제 개봉했는지 기억나시나요? 기름을 개봉하면 공기와 접촉하면서 산패가 시작됩니다. 대부분 삼 개월이 지나면 겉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이미 내부적으로 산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빛이나 열에 노출되면 이 과정이 훨씬 빨라집니다. 스위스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개봉 후 보관 온도와 산화 속도가 비례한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상온에서 보관한 기름은 냉장 보관한 기름보다 산화 속도가 세 배 이상 빨랐습니다. 산패된 기름은 비타민을 파괴하고 세포 노화를 촉진하며 염증 반응을 증가시킵니다. 육십오 세 장병수님은 대용량 기름을 저렴하게 구입해서 일 년 넘게 사용하셨습니다. 처음엔 괜찮았는데 시간이 갈수록 이유 모를 피로감이 심해졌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점점 더 힘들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찬장을 확인해 보니 개봉한 지 일 년도 넘은 큰 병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제가 드린 조언은 이겁니다. 기름은 작은 병으로 구매하시고 개봉 후 삼 개월 내에 다 쓰셔야 합니다.
그리고 보관할 때는 열과 빛과 공기 노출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서늘하고 어두운 찬장 안쪽이 가장 좋습니다. 지금 쓰고 계신 기름병 언제 열었던 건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건강 프로그램에서 올리브유 한 스푼 마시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건강 정보를 찾다 보면 올리브유를 한 스푼씩 마시라는 얘기를 종종 듣게 됩니다. 하지만 순수 기름만 그대로 마시는 건 위장에 상당한 부담을 줍니다. 게다가 간 대사를 과도하게 자극해서 오히려 피로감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캐나다의 한 연구팀이 흥미로운 조사를 했습니다. 기름을 직접 마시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을 추적했더니 상당수가 소화 문제를 겪고 있었다는 겁니다. 특히 공복에 기름만 단독으로 섭취하면 위산 분비가 불규칙해지고 속쓰림이 생기기 쉽습니다. 칠십이 세 오재곤님도 이런 경우였습니다. 건강 프로그램에서 올리브유가 좋다는 얘기를 듣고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스푼씩 마셨습니다. 처음 며칠은 괜찮았는데 일주일쯤 지나자 속이 불편하고 트림이 자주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간 부위도 묵직하게 느껴진다고 하셨어요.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기름은 반드시 음식과 함께 섭취하셔야 합니다. 샐러드에 뿌리거나 나물 무칠 때 넣거나 빵에 찍어 드시는 식으로 먹으면 됩니다. 절대 공복에 지방만 단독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혹시 오늘도 기름을 따로 마셨다면 내일부터는 꼭 음식과 함께 드세요. 이번 주 생선 몇 번 드셨나요? 고기만 주로 드시진 않으셨나요? 우리 뇌가 정말로 필요로 하는 좋은 지방은 고기보다 생선과 해조류에 훨씬 더 풍부합니다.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핵심 성분인데 이게 생선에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이 장기간 추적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주 이 회 이상 생선을 먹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기억력 저하가 훨씬 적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치매 발생률도 낮았고 인지 기능 점수도 높게 유지됐습니다. 육십구 세 최병도님은 고기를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삼겹살, 갈비, 닭고기를 자주 드셨는데 생선은 거의 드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집중력이 떨어지고 방금 한 말을 까먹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식단을 점검해 보니 오메가삼 섭취가 턱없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간단했습니다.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는 생선으로 식사를 하시고 미역이나 김 같은 해조류 반찬을 매일 한 가지씩 추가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중요한 건 기름만 좋은 걸로 바꾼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방의 종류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이번 주에 생선 몇 번 드셨나요? 요리할 때 습관적으로 강불부터 켜시나요? 한국 음식은 빨리 볶고 빨리 익히는 조리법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센 불을 많이 쓰게 되는데 이게 좋은 기름도 순식간에 손상시킵니다. 영국의 한 조리 연구팀이 실험을 했습니다. 같은 기름을 센 불과 약불에서 각각 조리했더니 센 불에서 지방 파괴율이 오 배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기름일수록 더 빠르게 손상됐습니다. 육십육 세 유만식님은 늘 강한 불로 요리하셨습니다. 빨리 익혀야 맛있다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런데 요리할 때마다 연기가 자욱하게 피어오르고 요리 후엔 목이 칼칼하고 기침이 나왔습니다. 이건 기름이 타면서 나오는 유해 물질 때문입니다. 해결책은 아주 명확합니다. 강불 대신 중불이나 약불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뜨겁게 달군 팬에 바로 기름을 붓지 마시고 팬을 약간 식힌 다음 기름을 넣고 천천히 가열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저녁 한 끼만이라도 불 세기를 한 단계 낮춰서 요리해 보시겠어요? 이렇게 여섯 가지 위험 요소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걸 어떻게 실천으로 옮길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름 넣는 타이밍부터 바꿔보시겠어요? 대부분 팬을 먼저 달구고 기름을 붓죠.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가 팬을 먼저 달구고 기름을 붓고 재료를 넣는 순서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기름이 고온에 오래 노출되면서 빠르게 산화됩니다. 기름을 오래 가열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산화는 크게 줄어듭니다. 뜨거운 팬에 기름을 붓는 습관은 좋은 기름도 순식간에 변질시킵니다. 특히 올리브유나 들기름처럼 건강한 기름일수록 열에 약해서 더 조심해야 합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이겁니다. 재료를 먼저 넣고 물이나 육수로 익힌 다음 거의 다 익었을 때 불을 줄이고 마지막에 기름을 살짝 넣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기름의 영양소는 그대로 보존하면서도 음식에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물을 무칠 때나 볶음 요리 마무리에 이 방법을 쓰면 정말 좋습니다. 기름 특유의 고소한 향은 살아있으면서도 유해 물질 생성은 최소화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보통 어느 단계에서 기름을 넣으시나요? 한번 순서를 바꿔보시면 확실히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생선 비린내 때문에 꺼려지시나요? 그래서 고기만 드시게 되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뇌가 정말로 좋아하는 지방은 고기보다 생선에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생선을 잘 안 드시는 이유가 비린내 때문입니다.
그래서 튀김 위주로 조리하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 오히려 좋은 지방이 다 파괴되고 나쁜 지방만 늘어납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구이나 조림입니다. 생선을 굽거나 조릴 때는 생강이나 된장, 고추장을 활용하면 비린내를 잡으면서도 영양소는 그대로 지킬 수 있습니다. 고등어 조림, 삼치구이, 갈치조림 같은 한국 전통 방식이 사실 가장 건강한 조리법입니다. 그리고 미역국이나 김, 다시마 같은 해조류도 정말 중요합니다. 해조류에는 뇌 건강에 좋은 미네랄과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매일 아침 미역국 한 그릇, 식사 때 김 한 장만 추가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주 밥상에 생선이 몇 번 올라왔는지 한번 세어보세요. 만약 한 번도 없었다면 내일부터라도 주 이 회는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기름병 어디에 두고 계세요? 가스레인지 옆이나 조리대 위는 아니신가요? 기름은 빛과 열과 공기를 정말 싫어합니다. 이 세 가지만 잘 차단해도 기름의 수명은 훨씬 길어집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기름을 가스레인지 바로 옆에 두거나 햇빛이 드는 조리대 위에 그냥 놔두십니다. 이건 정말 위험한 습관입니다. 가열기구 주변은 온도가 높아서 기름이 빠르게 산패됩니다. 햇빛에 노출되면 광산화라는 반응이 일어나서 더 빨리 상합니다. 따뜻한 조리대 위도 좋지 않습니다. 기름병을 만져봤을 때 미지근하다면 그건 이미 보관 장소가 잘못된 겁니다. 가장 좋은 보관 장소는 서늘하고 어두운 찬장 안쪽입니다. 싱크대 아래 찬장이 있다면 거기가 딱 좋습니다. 온도가 낮고 빛도 안 들고 습기도 적거든요. 그리고 개봉 후에는 반드시 뚜껑을 꽉 닫아서 공기 접촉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름도 개봉 후 삼 개월이 지나면 과감히 버리셔야 합니다. 집에 있는 기름병 지금 어디에 두고 계신가요? 당장 위치부터 점검해 보세요. 오늘부터 불 세기만 바꿔보세요. 정말 간단합니다. 이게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센 불만 피해도 기름 손상률은 정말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많은 분들이 빨리 조리하려고 습관적으로 강불을 켜는데 사실 중불이나 약불로도 충분히 맛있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약한 불로 천천히 익히면 재료 본연의 맛이 더 잘 살아납니다. 기름도 덜 손상되고 영양소 파괴도 최소화됩니다. 처음엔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이게 훨씬 더 안전하고 건강한 방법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평소 강불로 볶던 걸 중불로, 중불로 하던 걸 약불로 한 단계씩만 낮춰보세요. 그리고 팬이 충분히 예열되기 전에 재료를 넣지 마시고 천천히 저어가면서 익히세요. 특히 아침에 계란 프라이 하실 때나 간단한 볶음 요리 하실 때 이 방법을 써보시면 확실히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오늘 저녁 요리할 때 불 세기 한 단계만 낮춰 보시겠어요? 이렇게 네 가지 실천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생각보다 정말 단순합니다. 기름의 종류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기름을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비싼 기름을 써도 잘못 다루면 오히려 독이 되고 평범한 기름도 제대로 쓰면 건강을 지키는 훌륭한 도구가 됩니다. 센 불로 조리하는 습관, 오래된 기름을 계속 사용하는 습관, 한 번 쓴 기름을 재사용하는 습관, 그리고 기름을 공복에 그대로 마시는 습관은 우리 몸을 조용히 지치게 하는 대표적인 요소들입니다. 이런 습관들이 쌓이면 간이 피로해지고 뇌 기능이 떨어지고 염증이 증가하고 결국 만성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불 세기를 한 단계만 낮추고 개봉 후 삼 개월 지난 기름을 과감히 정리하고 생선과 해조류 중심의 식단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뇌와 간은 훨씬 편안한 상태를 되찾습니다. 특히 한국식 밥상은 원래 뇌 건강에 정말 유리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생선조림, 나물 반찬, 된장찌개, 미역국 같은 우리 음식들이 사실 최고의 건강식입니다. 여기에 기름만 올바르게 쓴다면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식단이 완성됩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은 정말 심각합니다. 산화된 기름은 간 세포를 손상시키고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뇌세포막을 약하게 만듭니다. 장기적으로는 치매 위험을 높이고 심혈관 질환 가능성을 키우고 만성 피로를 유발합니다. 반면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효과는 놀랍습니다. 몸이 가볍고 머리가 맑고 소화가 편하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수월해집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찬장을 열고 기름병부터 확인해 보세요. 개봉한 지 언제인지 기억나지 않거나 색이 진하게 변했거나 냄새가 이상하다 싶으면 과감히 버리셔야 합니다. 아까워서 쓰다가 건강을 잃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음식 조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함께 먹어야 영양소 흡수가 최대가 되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 어떤 부분이 가장 새롭게 느껴지셨나요? 지금 당장 바꿔보고 싶은 습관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